방금 그거는 내가 아는 마크가 아닌데?
어떤 거?
마인크래프트.
마크.
아, 이거?
음. 뭔가 많이 복잡한데?
쌍검? 이거 그 모드 때문에 그래, 모드.
음.
이게 막 갑옷 스킨 입히는 모드랑 이것저것 인챈트 추가된 모드랑 많아.
아, 진짜 문과 하고 싶다.
뭐 하고 싶다고?
문과.
문과. <clears throat> 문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뭐,
취직이 안 돼.
니는 문과잖아.
그러니까 취직이 안 된다고.
문과가 말한 문과 단점, 취직이 안 된다. 문과다.
대깨문 몰라, 대깨문? 대가리 깨지는 문과?
음.
문바맥인가? 그
아, 그 뜻이었어?
그것도 있어. 문과의 몇, 몇 퍼센트가 막 백수다는 그런 그런 줄, 준말도 있어.
어,
근데 마냥 빈말은 아닌 것 같은 게 좀 슬프네요.
그치, 변하는 세상에, 변화하는 세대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우리가 그걸 죽치고 문과 해주세요, 문과 해주세요 할 수가 없어. 오우, 야, 어떻게 이거 딱 잘렸냐. 지리네. 딸려 안 내려갔지? 오케이.
답이 이상하게 나오지?
계단 더 만들어지겠네 나중에.
누가 봐도 이 답이 아닌데?
뭐요?
그치.
응, 날카로움 있는 거 써야겠다.
뭐, 어, 뭐지?
어, 잠깐만.
어, Strength Vitality. 아, 이거 아닌데. Advanced Projectile 있다.
제발.
Advanced Projectile Protecting 맞지? 아니네, 이거 아니네. 이거 그냥 protection이구나. 없네 그럼.
아,
원거리는 뭐 딱히 안 아프니까.
됐다. 아저씨, 인챈트 주세요. 가자, 가자.
응.
염병.
좀 이따 다시 온. 바이.
앙. 아니, 그런 protection 없냐 왜? 이건 억까야. 이건 흑가야.
어, 강아지가 없다. 어디다 다 쓴 거야. 하나, 둘, 셋, 넷,
뭔 강아지?
다섯, 여섯, 육,
뭐 하는데 저는?
레식이요.
아, 아, 왜 안 나오냐? 역시 쉽게 번 거 좋은 거 안 나온다는 말이 틀리지 않았구만. 아씨, 더럽게 안 뜨네. 네더별 뽑기 더 가자. 내가 벌었는데 내가 써도 되겠지. 한 번만 해야겠다, 한 번만.
아니 이런.
아저씨, 무기 주세요. 과연? 샹. 여신아 까잡소! 아유, 있는 거라도 붙여야겠다. 뭐야 여긴 보스 최종 라운드인가? 엔더웨브를 벌러 왔다. 네더웨브이구나. 녹는구만 아주 그냥. 슬슬 종지부를 찍어가고 있어. 아주 좋은 현상이야.
와.
센스!
아시는구나.
그거 겁나 쉽습니다.
어?
진짜 쉽잖아.
안 깨봤어요.
아 그래? 센스 그닥 안 어려워. 많이 하면 쉬움. 익숙해서. 점프 패턴 같은 거.
그건 당연하잖아요. 그건.
당연하다니. 많이 해도 어려운 건 어려워.
닥소도 계속하면 쉬워요.
그렇네.
닥소 무명왕 들어봤잖아요. 예?
어?
음, 닥소의 무명왕 들어보셨습니까?
무명왕 최종 보스니?
아니요. 근데 최종 보스보다 더 어려움.
말이 되나?
히든 보스?
미쳤네. 이게 안 나오네. 집에 있나? 없네. 아, 덤비라.
나 다시 출동한다.
또 간다.
출동한다.
이런?
이게 안 나오네. 강 잡네. 겁나 세다 이거예요. 아, 그 키 없나? 줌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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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잉
어, 뭐야, 언제 들어왔어?
따단 따단 따단. 없네. 히히, 도박 못 참지. 못 참지. 아, 그건 먼저. 어? 안 나오네? 아, 주인장 대가리 따버릴까? 크리티컬에다가 와, 하나도 안 나오냐. 염병 지랄을 한다 그냥. 아주 뽑기 하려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인챈트 챔. 인챈트 가이드. 무기편. 아, 그러나가 붙는 건 애쉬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다 붙여야겠다.
그러면 휘몰아치는 칼날을 붙여야지.
일섬.
예?
예?
뭐라고요?
아니에요.
휘몰아치는 칼날, 이 칼, 크사, 이 칼. 휘몰아치는 칼날 두 개. 아, 깨졌네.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두 개. 휘몰아치는 칼.
어, 테마파크가 더럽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안되겠다, 못 참겠다. 라이프스틸 이는 뽑아야지.
따다다다 따다단 따다다 따다단 따다단 따단따
나이스! 아, 이거 안 붙였네. 어! 잘못 깔았다.
저는 센즈. 당신은 누구인가?
바이.
히로히토가 누구지? 일본, 일본 사람인 건 확실한데 히로히토가 누구예요?
몰라?
누구세요?
Hi 송환. 송환.
음,
삼 스테이지까지 뚫었어.
삼십 스테이지?
어, 삼 스테이지.
아, 삼 스테이지.
그리고 나 이거 봐봐.
범위, 뭐야, 그거 보스, 아, 그,
보스 이. 이거 개 좋아.
근데 갑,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밀사형은 마크 아님 게임 뭐예요?
거의 안 해.
송환 이거 뽑아봐.
그러니까 저 형 어려운 게임 시키고 싶어.
하나 나왔네.
닥소, 닥소 같은.
그러게.
송환 이거 봐봐. 나 인챈트 만들고 있어.
아, 이제 인챈트.
봐봐, 개쩔지 않냐?
이거 뭐, 그, 인챈트 테이블로 한 거야? 아니면 합친 거야?
합친 거야. 노가다 오지게 하고 있어.
아, 이거 한꺼번에, 나중에 최대 레벨 만들어서 한꺼번에 합치는 게 좋긴 한데.
그러는데 조합 실수해가지고 우선 줘봐, 우선 줘봐, 우선 줘봐.
날카쓰리. 야, 날카일 있다. 이거 합치자. 날카일이 있어. 이거 합치고.
아, 날카 사 만들라고?
나 이제 직업 올려야 되겠는데? 쟤네 세니? 혹시? 스테이지 삼?
어, 개쎄. 근데 승환 그, 그 바- 생방송 와가지고 누가 댓글로 해줘, 아니 그 알려줬는데 채팅으로 그 우리 황금사과 황금사과 있잖아.
응, 응,
그거 주스 만들어서 빨면은 어, 완벽 완벽한 보호여가지고 죽기 힘들어. 거의 거의 안 죽어. 보스 내가 다 따놨어.
그래? 헐.
그래서 지금 일, 일 라운드 보스도 내가 보- 무기 뽑아놨거든.
아,
너 써볼래?
아, 이게 이 라운드 보스 무기야?
어, 일 라운드 여기 여기 승환 여기 지금 내 상점에다 작업해놓은 거 있어. 와서 가져가봐.
그럼 그거
이거거든. 어,
엔더의 눈은 어디서 얻는 거였어?
보스한테서 두 가지 다 나오는 거였어.
아, 왕한테서?
음. 야, 노가다니까 한 번씩 다 나오더라. 종류별로.
어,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상점으로 와, 상점 상점.
상점.
그 그 집 상점 집 상점. 여기 여기 내가 다 모아놨어. 여기 상자 열어봐 하나씩.
여기가 검, 여기가 검류. 놓고 갈 거야.
아, 인챈트 해야지.
여기, 여기 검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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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검류.
아, 이게 인챈트 검.
어.
이거 보스 이거 쓰라고.
음, 쓸 수 있으면.
이게 레전드보다 좋나? 근데 뭔가 레전드보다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너가 공속형이어가지고 그 공속 마무대 뭐, 그 공속 구려지는 거 커버 가능하잖아.
어, 나, 나 너보다 체력 많아졌는데?
어, 그거 체력형이라서 그래. 도끼라서.
와, 이거 엄청 좋다. 이거 일단 경험치병 사가지고 올려야겠다.
아, 맞다. 아, 그거. 그거 인챈트 그거 완성 좀 시켜주라.
합칠게 내가 계속.
어. 나 인챈트 젬병이라서 능- 능력 그 하는 법이. 우선 나 그 보스 뚫고 아야 잠깐.
그냥 무조건 최대 레벨로.
아니 무조건 최대 레벨 안 해도 돼. 라이프 스타일 라이프 스틸 이에다가 그냥 붙이면 돼. 삼삼삼.
그러니까 최대 레벨까지 무조건 올리자 이 소리 아니야?
그래. 이거 해리의 플레어소 플레어소 뭐야 이거?
그치? 막,
어, 플레어소 내가 이거 뽑아놨거든. 봐봐. 이거 라이프 스틸 이야.
어, 라이프 스틸 투?
음. 꽤 쓸만하더라.
좋네.
안 죽어. 피업이 더 빨라.
그래? 발화는 투까지. 나 이거, 어?
승환 행운도끼 여기다 놓고 갈게. 돈 필요하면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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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끼.
응. 나 이거 최대 레벨 몇인지 어제 영훈이가 말해줬는데 다 까먹었어.
안 적어놔서 그래.
뭔가 말로 하면 기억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이게 아닌데.
휘칼이 은근 안 나오는구나.
모르겠다. 뚫어 그냥. 실내 very much.
난 밀치기를 안 쓰기 때문에. 밀치기도 합쳐놔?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라이프 스틸이랑 크리티컬이랑 날카로움이랑 그런 거만 있으면 돼. 휘몰아치는 칼날도 있으면 좋지.
음.
근데 버, 그 휘몰아치는 칼날 그렇게 안 필요하잖아. 범위 애초에 길어가지고.
어, 그건 그래. 근데 여럿이 다수를 상대할 땐 괜찮아.
뭐야 렉 걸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몬스터 내가 계속 맞으면서 그래서 그런가 봐. 가게 해줘.
그 바, 발화는 안, 안 필요해, 발화?
왜 왜 왜? 발화 안 끼려고. 이미 이거 얘한테 그거 있어. 인베놈드 쓰리. 시듬 효과 주는 거.
음,
그리고 그 그거 붙이려고. 애쉬 애쉬 어쩌고저쩌고.
애쉬 디스트로이어?
어 그거 갑바에 그 나 때린 애한테 불 붙게 하는 그 아이템이 그 인챈트 있어가지고.
화염가시.
나도 화염가시.
이거 모드로도 멀티 되는 거면 저 뭔가 하고 싶었던 거 있어요.
뭐?
황혼의 숲 멀티로 끝까지 깨는 거.
아, 형 제발.
<laughs>
왜한테 왜, 왜, 왜 우리한테 그래? 우리 죽이고 싶어서 환장했어?
아니요, 그냥 같이 할 친구가 없어갖고.
아, 미안.
너 블록 다 모으면 뭐가 좋지?
그냥 자기 직업군 최종템 뽑는 거야. 오케이, 파악했어. 승환, 우리 토끼 잡으러 가자.
형 황혼의 숲 해보셨어요?
아니,
아,
그런 거 안 좋아해. 승환, 내 포션 만들어놨거든. 황금사과주 가져가. 황금사과주. 그거랑
근데 저 형 뭔가 다른 다른
황금사과. 우리 이제 다이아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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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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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뽑아놨어.
황금사과 안 보여.
황금사과주.
여기 있네.
어, 그거 먹고 레이드 가자.
하나, 하나만 가져가면 돼.
그 하나씩만 가져. 황금사 필요한 거 하나씩만. 그리고 토끼 잡으러 가자.
응. 아, 이거 인챈트, 아, 이거 용훈이가 붙여놨댔지, 맞다.
고.
누가 실명을 주네.
음,
아, 나 왜 에임이 안 잡혀?
얘가 빨리 움직여서 그래.
너 크리티컬이 안, 아, 맞다. 실명이지. 실명은 크리티컬 안 붙지. 나 피 거의, 피 거의 안 달았는데?
발 뽑혔다. 발. 그러니까 황금사과 되게 좋지 않아?
어, 아니, 근데 내가 애초에 별로 안 맞은 것도 있는 것 같아.
아, 나도 별로 안 달았어 근데. 다음 거 가자. 주스 한번 또 빨고.
나 저항투 아직 남았는데. 아, 근데 십 초라서 가야.
음, 가져가야 돼. 맥주를 가져갔어야 됐네 생각해보니까. 아니다, 맥주 아니다, 맥주 아니다, 맥주 아니다.
황금,
맥주 빨면 안 된다. 약해진다.
황금 사과가 없어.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면 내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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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어차피 맞는 사람 다 세 두 명 다 맞는 거 아니까 동시에.
아니,
응.
뭐 어디 갔어? 어.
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얘 그냥 마녀네.
음,
마녀랑 버섯소랑 똑같네.
안 떴다. 안 나왔지?
어, 근데 내 데빌 열 개나 주네.
별, 타. 네더의 별은 네더 스타일까요? 네더.
야, 드래곤 바로 가자. 드래곤 바로 가자 그냥. 빨리 빨리 와.
와씨.
그냥. 뭐냐? 야, 이거는 주스 빨고 해야겠다. <laughs> 아프다.
야, 진짜 쎄.
개 아파. 이거 주스 빨고 가자.
응?
근데 승환, 너는 네 그, 그 직업에 있는 거 있잖아.
응? 응.
그걸 빼고서 최종템을 만들래? 아니면은 이것도 있고 최, 직업 그 직업도 있고 그냥 더 좋은 템 다른 거 인챈트 시킬래?
직업템, 최종템이 뭐지?
직업 최종템 뽑으면은 직업이 날라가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어,
직업 최종템? 아, 저거 레이드 돌면은?
어 레이드 돌아서 만드는 거. 그걸 만들래? 아니면은 그냥 무기 괜찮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인챈트 시킬래?
그, 나 그거 아직도 모르겠어. 어디서 교환하는 거야, 그거.
야 봐봐. 아, 집, 집 가서 재료 다 뽑아보자. 그거밖에 없어? 에?
효과를 가져갈게, 내가.
야, 승환아.
응?
레이드 중급 다 뛰자. 지금 우리 블레이즈랑 프리즈마린 없거든? 레이드 와봐. 음,
블레이즈?
프리즈마린 먼저 가자. 얘 번거로우니까. 안 빨고 해도 되잖아, 얘는. 잠깐만, 뺄게, 이거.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여기서 밀어.
어, 용훈이도 이렇게 하던데.
아니, 이거 잘하면은 reach가 안 끌려가, reach가 안 다, reach 안 다, 그러니까 reach가 길어가지고 얘가.
야, 너 왜 이리 세?
봐봐. 그러니까 밀려나면 때리잖아. 괜찮지, 이렇게 하면.
어, 안 나왔어.
안 나왔냐? 아씨. 다음 거.
네.
블레이즈.
근데 아까 블레이즈, 아까 우리 엔더, 아, 그 엘더 가디언 나왔던 것 같고, 블레이즈 나왔던 것 같은데.
언제? 너 아까 처음 할 때?
음, 안 나왔었나?
근데 그거 누가 쓰든 뭐 갖고 있든 의미 없어. 안 나왔다.
황사만, 황사 만들어야겠다.
아하. 돈 벌어야 돼.
나 다이아 한 일, 여덟 세트 있어. 바로 사야지.
아, 있어. 나, 아, 여기 바, 토끼발 내가 꺼내놨네, 여기. 그러면 승환, 여기 보스방 와봐, 보스방.